우리 호빵 가족들이 이렇게 놀이터에 에, 잠깐 이렇게 아빠 할아버지 교육을 잔소리를 들으러 이렇게 왔습니다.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시청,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서 오늘 우리 호빵 가족들을 앉혀놓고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이번 케이비에스 어, 동물 극장 단짝이라는 데서 어, 촬영을 팔 일 동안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 에, 얘기는 못 드렸지만은 어, 엊그저께 에, 제가 마지막 촬영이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아, 그를 이해가 가게끔 해 줬어야 되는데 또 틱톡 가족 여러분, 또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께서 어, 우리 호빵 가족들 영상을 못 보게 되는 마지막 영상입니까? 이제 이런 댓글을 달으셨는데, 그래서 오늘 에, 종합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언제 방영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날짜를 말씀드리고자 아, 또 우리 호빵 가족들 얼굴을 보이면서 호빵이 아빠가 아, 지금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에, 방송이 에, 이달 이십구일 날이 에, 토요일인가요? 아무튼 내가 달력을 안 봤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이번 달 토요일에 저녁 여덟 시에 한 시간 동안 어, 방송을 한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여러 시청자 여러분들이 에, 날짜를 빨리 알려달라고 그렇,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오늘 전체적으로 어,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어, 이달 말 이십구일 날 에, 방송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항상 우리 호빵 가족들 항상 사랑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어, 유튜브 가족 여러분, 또 틱톡 가족 여러분 너무나도 어, 감사합니다.